안녕하세요. 구대표 이야기의 구대표입니다. 저는 서울에서 대리운전회사를 18년째 운영하고 있고요. 또 현장에서 직접 일도 합니다. 오늘 대리운전 기사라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될 노하우하고 또 숙지하는 방법, 오다 잘 잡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대리운전을 10년 이상 하신 분들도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로지 자동 오다 잡는 법을 말씀드릴 건데요. 로지 자동 오다가 들어왔을 때 맨 위에 가로치고 자대라고 3초 동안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그게 자동으로 바뀝니다. 3초 후에. 그때 잡으셔야 돼요. 자대 상태에서는 절대 오다를 잡으시면 안 됩니다. 그게 왜 안 되냐면, 제가 이 로지 자동 오다가 나올 때 제가 그 시스템에 대해서 의견을 많이 제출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동 오다는 제가 생각한 대로 되긴 했어요. 근데 물론 두 명한테 오다가 들어가는 거는 제 의견은 아니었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말자 그랬는데 두 명한테 오다가 들어가게 됐는데요. 일단 자동 오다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두 명한테 오다가 들어갑니다. 근데 그 두 명이 1순위, 2순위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1순위가 자대 상태에서 오다를 눌러요. 잡으려고. 그러면 1순위가 2순위로 바뀝니다. 그래서 2순위가 자동으로 바뀐 다음에 오다를 잡으면 2순위가 잡히는 거예요. 순서가 바뀌었기 때문에. 근데 반대로 1순위가 자대 상태에서 안 누르고 자동에서 누르면 1순위가 100% 잡힙니다. 그러니까 이 자대 상태는 뭐냐면 오다를 보고 판단할 시간을 주는 거예요. 갈지 말지를. 만약에 이 시간을 안 주면 오다가 뜨자마자 잡았을 때 잡힌다면 사람들이 다 이거를 보지 않고 바로 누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오다를 보지 않고 눌렀을 경우에 상황실에 전화해서 오다를 빼달라고 할 확률이 되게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자대 상태를 두고 오다를 볼 시간을 주고 그 시간에 누르는 사람한테는 페널티를 줘서 오다를 더 안 잡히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자동이 뒀을 때 자대 상태에서는 절대 누르지 마시고 자동으로 바뀐 다음에 빨리 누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참고로 자동 오다는 1km 이내의 오다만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내가 반경을 5km로 놔둬도 자동으로 들어오는 오다는 반드시 1km 이내입니다. 그리고 목적지 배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이거를 기사들끼리는 숙제라고 하는데요. 평일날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밤 10시부터 새벽 1시까지 3시간 동안 두 콜이나 4만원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금요일이나 공휴일 전날인데 5월 5일이 수요일인데 5월 4일이 화요일이잖아요. 그럼 화요일도 공휴일 전 평일이기 때문에 금요일하고 같이 적용을 받습니다. 그래서 세 콜이나 5만원인데 시간이 1시간이 늘어나요. 앞으로 당겨지는데 저녁 9시부터 새벽 1시까지 4시간 동안 세 콜이나 5만원 완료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걱정하실 건 없는 게, 예를 들어서 8시에 오다를 잡아가지고 8시 반에 완료를 했어요. 근데 완료 처리를 안 하고 9시 넘어서 완료해도 한 콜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새벽에 12시 59분에 잡은 콜까지도 한 콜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할 일은 없고요. 그리고 오다를 잡으면 2시간이 지나면 자동 완료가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평일날 10시부터 새벽 1시까지인데 8시 1분에 오다를 잡았어요. 그러면 그걸 완료 처리를 안 하면 자동으로 10시 1분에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한 콜로 적용이 됩니다. 프로그램을 2개, 3개 갖고 계신 분들은 내가 일찍 들어가야 되겠다 싶으면 초저녁에 잡은 콜을 10시 넘어서 완료를 해가지고 10시 전에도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완료는 10시 자동으로 되니까 2시간 후에. 그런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또 돈을 많이 버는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 피크타임에는 오다가 많으니까 보면서 골라면서 오다를 잡을 수가 있지만, 그렇지 않은 시간에는 오다가 뭐 가끔가다 하나씩 뜨잖아요. 그럴 때, 아, 이 오다가 가격이 얼마고 도착지가 어디고 출발지가 나로부터 얼마 떨어져 있고 이걸 다 보고 나서 아, 이거 가야 되겠다 생각하고 잡으면 그 오다가 있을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경쟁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오다가 뜨면 무조건 잡으세요. 잡아놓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이게 갈지 말지를. 근데 오다를 잡았다가 내 가기 싫으면 어떻게 하느냐. 상황실에 전화해서 빼면 돼요. 요즘 99%의 상황실이 빨리만 전화하면 바로 오다를 빼줍니다. 그러니까 오다를 보고 나서 판단하고 나서 잡으려고 하지 말고 잡고 나서 판단을 하시는 게 일하시는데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일단 오다를 잡고 나면 오다 상세 정보를 보잖아요. 그럼 그 맨 밑에 지도라고 있습니다. 지도. 그럼 거기를 보면 출발지하고 도착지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내 위치도 나와 있고, 내 위치로부터 출발지까지 중간에 뭐 강이 있다든지 또는 지하철이 지나간다든지 그러면은 못 갈 확률이 높잖아요. 산이 있다든지 그러면. 그러니까 일단 오다를 잡고 나서 고객이나 상황실에 전화하기 전에 빨리 지도부터 보고 내가 갈 수 있는지를 판단하고, 못 갈 것 같으면 상황실에 전화해서 빼고, 갈 수 있을 것 같으면 고객한테 전화해서 몇 분 정도 걸릴 것 같다, 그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지도를 반드시 먼저 보셔야 돼요. 오다를 잡자마자. 그리고 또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 예를 들어서 강남에서 출발을 했어요. 첫 콜을 강남에서 영등포를 갔어요. 그러면 초저녁에 만약에 갔다고 치고 한 8시나 9시쯤 영등포에 도착했어요. 그러면 영등포에서는 어디 가는 오다가 많이 나오냐면요, 부천, 인천 가는 오다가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신촌이나 합정동 쪽이면 일산 가는 오다가 많이 나오고요. 뭐 광장동 쪽으로 갔다면 구리나 남양주가 많이 나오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그렇게 인접한 경기도 쪽으로 가는 오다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한 대부분의 대리기사들은 뒤로 가는 경기도나 뭐 수도권으로 가는 오다들을 잘 안 잡으려고 그래요. 근데 오다의 8, 90%는 뒤로 가는 오다가 나오는데 8, 90%의 대리기사들은 수도권으로 나가는 오다를 잘 안 잡으려고 해요. 그러면 반대로 10%, 20%의 대리기사들은 수도권으로 나가는 오다를 잡습니다. 그 기사들이 일을 잘하는 기사들이에요. 왜냐면 다른 기사들이 서울 오다를 잡으려고 기다리는 동안에 수도권으로 나가는 오다를 잡은 기사는 벌써 한 콜 더 하고 끝납니다. 나가는 오다가 많은데 나간 오다를 안 타고 들어오는 오다를 타려고 기다린다는 거는 제가 볼 땐 비효율입니다. 일단은 나가고 거기서 부천, 만약에 부천에서 도착했으면 거기서도 또 뭐 인천 가는 오다라든지 뭐 부천에서 부천 가는 오다라든지 어쨌든 오다가 나오는 경우가 있으면 바로바로 타는 게 돈 버는 방법입니다. 절대 대기 시간이 길어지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기사분들이 지방으로 잘 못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지방에 갔을 때 돌아오는 방법을 몰라서 잘 못 가거든요. 물론 셔틀버스가 있긴 하지만 셔틀버스 노선이 많은 게 아니니까 그 노선까지 가기도 불편하고, 그래서 제가 택시 타고 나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남양주 호평을 가면 거기에는 이마트라고 있습니다. 12시 반 넘어서 얘기입니다. 새벽에. 대부분의 기사분들이 이제 이마트까지 오시면 이마트에는 서울택시들이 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 4명이 맞으면 청담 쪽으로 3,000원에 데려다 줍니다. 한 사람당. 그러면 12,000원 받고 택시가 운행하는 거죠. 호평에서 청담까지 3,000원에 나오면 되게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데 뭐 가격은 당연히 잘 나오는 겁니다. 근데 내가 호평에 어떤 아파트에 떨어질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이마트까지 걸어가려면 뭐 10분이 걸릴지 20분이 걸릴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마트로 걸어가도 되지만 제가 말하는 방법은 내가 떨어진 아파트에서 서울택시가 분명히 지나가요. 내가 이마트까지 걸어가기 전에 이미 서울택시가 분명히 지나가거든요. 그럼 서울택시를 세워가지고 대리기사인데 기사들 태우고 강남 가십니까? 물어보면 한 30, 40%의 서울택시 기사들이 그걸 다 알고 있어요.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택시기사가 간다 그러면 먼저 타서 3,000원을 내고 이마트를 가서 3명을 더 태워서 강남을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택시기사가 고마워합니다. 왜냐면 이마트 가서 4명을 태우려면 더 오래 기다려야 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근데 먼저 1명을 태우고 가니까 3명만 기다리면 되니까 더 빨리 출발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택시기사들이 고마워하는데 많은 대리기사들은 그걸 잘 몰라요. 그래서 그냥 사람들이 모였을 때만 택시를 잡거나 뭐 서너 명 모였을 때 택시를 물어본다든지 하는데 혼자서도 충분히 물어볼 수 있습니다. 물론 택시들이 100% 다 기사들을 태우고 청담이나 뭐 강남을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안 간다고 하는 택시기사들도 있어요. 한 5, 60%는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무시하시면 돼요. 그리고 초보이신 분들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또 조금 일을 하신 분들도 상황실에서 락을 거는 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상황실하고 다투거나 고객하고 다퉈서 컴플레인이 들어가면 그 상황실 오다를 6개월 동안 볼 수 없게 상황실에서 락을 겁니다. 그러면 내가 오다를 잘 못할 수 있잖아요. 그 회사 오다가 안 보이기 때문에. 그게 아주 작은 회사라면 큰 문제는 안 되지만 큰 회사의 경우에는 내가 일하는데 지장이 있습니다. 그럼 상황실에서 당연히 좀 안 좋은 일을 만들 수 있어요. 상황실이. 대리운전 상황실이 대리기사한테 그렇게 협조적인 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요즘은 그래도 많이 좋아졌는데 간혹 가다가 굉장히 좀 말도 안 되는 억울한 경우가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상황실 때문에. 그런 경우에 그 아주 드물게 한두 개의 상황실 때문에 기분을 망치는 것보다는 그냥 아, 이런 회사들도 진짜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잊어버리셔야 돼요. 그 회사에서 그냥 캔슬 났는데 완료 처리하라 그러면 그냥 완료 처리하시고 다른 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그 회사를 찾을 수가 없어요. 대리운전 회사가 어디에 있는지 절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어떤 응징을 할 수가 없어요. 경찰에 신고하는 방법이 있기는 하지만 경찰에서 잘 접수도 안 해주고요. 이 정도 일로는 그냥 잊어버리시고 빨리 다른 일을 하시는 게 돈 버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다를 잡아가지고 고객님하고 통화를 하잖아요. 그러면 통화 끝날 때쯤에 반드시 비상등을 켜달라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이 비상등을 켜달라고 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고객이 분명히 이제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고 술집 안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도착해서 전화 드리겠습니다 하면, 내가 도착해서 전화하면 그때 이제 친구들하고 이제 인사하고 계산하고 나오려고 그러면 5분 10분 걸립니다. 근데 제가 몇 분 걸리니까 혹시 비상등 좀 켜주시겠습니까? 라고 말을 하면 고객이 아, 미리 준비하고 나와서 차에 가서 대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5분 10 정도는 빨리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도착해서 전화하는 거랑 비상등 켜달라 그래서 비상등 켜져 있는 차를 찾는 거랑 시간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근데 한 가지 명심하실 거는 비상등을 켜준다고 얘기해놓고도 안 켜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상등 켜진 차를 찾으려고 헤매지 마세요. 그냥 도착하기 한 1분쯤 전에 전화해가지고 비상등 켜셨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아, 켰다 그러면 아, 예, 지금 다 왔는데 찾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고, 안 켰다 그러면 차량 번호나 차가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이런 거를 다시 한번 물어봐서 다 왔다고 얘기하면 좀 빨리 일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대리운전 노하우 중요한 것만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나중에 좀 더 많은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